하나님의 인은 무엇인가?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주님의 안식일을 양심적으로 지키는 자들에게 처진다. 안식일은 충성의 시금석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투쟁의 초점이 되는 진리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마지막 시련이 다가올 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과 섬기지 아니한 자들을 구별하는 선이 그어질 것이다. 이 구별은 성경상의 안식일을 고수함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높이는 참백성과 인간이 변경한 일요일을 성수하는 사람들과 구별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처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무엇인가? 그것은 사람들의 눈으로 볼 수 없고 천사들이 볼 수 있는 표이다. 그 까닭은 천사가 이 구원의 표를 보아야 하기 때문이다.
파괴하는
그 천사들은 주님이 택한 자녀들에게 있는 갈바리의 십자가의 표시를 보아왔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란 죄는 사라진다. 그들은 혼인 예복을 입고 있으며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순종하고 충성한다. 전도지를 돌리는데 전도지에 짐승의 표를 받지 말고 돌아오라는 문구가 서두에 적혀 있었습니다. 어느 여자 한 분이 그것을 봤더니 맞아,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야지 하십니다. 저도 또한 네, 그렇죠 했습니다. 그러더니 그 자리에서 잠시 머물러 내용을 읽어보십니다. 우리 교인이 아니었으나 짐승의 표에 대해 우리의 진리와는 조금 다르게 알고 계셨습니다. 한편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교인이지만 이 진리에 대해 얼마나 명확히 알고 있는지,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전해져야 할 기별이 우리에게는 진리로 있는지. 요즘은 세상에서 죽어가는 한 영혼들, 내가 전혀 알지 못하지만 어느 누군가는 이 시간에도 죽어간다는 생각이 들어 안타까워집니다. 그렇게 사단이 이 영혼들을 진리를
접할 기회도 없이
무차별하게 죽음으로 이끌어가고 있음에 탄식이 나옵니다. 이 진리가 이방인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쌍한 나를 살리신 것처럼 그들도 생명을 얻기를 진정으로 바라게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진리에 대한 갈증과 열정이 식어지지 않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에 대한 깊이 고민하고 기도했을 때 내게 주신 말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잊지 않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